채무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이자 낼 돈도 빠듯한데 원금은 줄지도 않고 그럴 때는 어떻게 해결하냐? 개인회생제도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개인회생제도가 뭔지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 법원에서 정한 돈을 삼 년에서 오 년간만 내고 그 돈을 전부 낸다면 나머지 빚은 다 탕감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그런데 이 개인회생은 아무나 할 수 있냐? 그건 아니고요. 이것도 나라에서 정해놓은 조건이 있는데 그걸 개인회생 전문 변호사인 제가 가장 쉽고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진짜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면, 첫 번째, 법원에서 매달 납부하라고 정해준 돈이 있겠죠. 이 돈을 낼 월 수익이 있어야 하고, 두 번째, 이 월 수입은 최소한 법원에서 책정한 최저 생계비보다는 많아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총 채무가 법원에서 정해놓은 총 한도보단 적어야 합니다. 쉽게 말해 이것들만 충족되면 최소한의 빚만 갚고 나머지는 탕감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첫 번째, 법원에서 인정되는 소득이 뭐냐? 법원에서 판단할 때 개인회생을 진행하는 동안 계속해서 유지는 될 수 있겠다는 소득이어야 합니다. 취업을 하거나 창업을 한 지 얼마 안 돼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아르바이트도 관계없고 단순 일용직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연금소득도 여기에 인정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 소득이 최저생계비보다 많아야 합니다. 그래야 법원에서도 최소한의 생계비를 빼고 나머지는 매달 갚을 수 있겠다라고 판단할 거 아니겠어요? 이 최저생계비는 자신을 포함한 부양가족이 일 인일 땐 약 백십육만 원, 이 인일 땐 약 백구십오만 원이라고 지난 영상에서도 알려드렸죠. 그러면 여기서 일 인 가구, 이 인 가구, 삼 인 가구. 그러면 제가 방금 말한 일 인 가구, 이 인 가구, 그 가구 구성원을 몇 명으로 볼 거냐, 이런 궁금증이 드실 텐데요. 이 부분은 변수가 많습니다. 개인회생을 진행하다가도 배우자가 일을 할 수도 있고 자녀가 미성년자였다가 성인이 되었다는 등의 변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에게 상담 문의를 주시면 변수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개인회생을 하려면요, 채무가 법원에서 정해놓은 총 한도보다는 적어야 합니다. 이 총 한도가 얼마냐? 담보가 없는 채무 기준으로 십억, 담보가 잡힌 채무 기준으로 십오억입니다. 이 한도 이하여야 개인회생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세 가지 외에도 한 가지 더 봐야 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자신이 보유한 재산입니다. 이 재산은 부동산, 보증금, 보험, 해약환급금, 차량, 예금, 적금, 주식 전부 다 포함됩니다. 이런 모든 재산의 총액이 법원에서 정해준 삼 년에서 오 년간 매달 갚아야 할 총금액보다는 적어야 합니다. 만약 총금액보다 재산이 더 많다면 그 차이 나는 만큼은 월 변제금을 높여서라도 진행하는 방법이 있으니 이건 다른 영상을 통해 보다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개인회생을 하게 되면 뭐가 좋냐? 당연히 채권 추심, 강제집행 안 당해도 되고, 그리고 나머지 원금, 그리고 이자까지 다 면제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좋은 제도를 활용할 수 있는데 얼마든지 활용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런 좋은 제도를 활용할 수 있으면 해야 한다는 겁니다. 개인회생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신 분들도 계시지만 조금만 알아보신다면 결코 그러한 제도가 아니고 오히려 자신의 빚을 탕감받을 수 있는 좋은 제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저도 다른 영상을 통해 좀 더 구체적으로 개인회생이 어떤 장점이 있는지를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회생에 대한 궁금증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셔도 되고 아래 설명란에 있는 개인회생 파산센터로 부담없이 언제든 전화 주셔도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수백 가지 정보와 노하우를 계속 영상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